계란. 아, 특란 대랑 이게 다르네. 죽순, 버섯, 홀그레인, 새우젓. 끝.
새우 감자전이랑요. 또 뭐지? 강된장 쌈장. 왜 흔들어? 입에 넣자마자 웃겨? 아, 나 1시간 몇 분 기다렸지?
맛있는데?
맛있어?
쌤 먹고 싶은 거 시켜요. 이거 내가 먹을게요.
이거 맛있어.
맛있는데? 괜찮은데? 처음에 좀 냄새가 났어.
그래서 나 향수 같은 거 진하게 뿌리면 밥 먹을 때 되게 울렁거리더라고.
아, 저도 싫어요.
나 후각에 예민한가 봐.
저도 그래요. 그 화장실 가서 손 씻었는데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밥 먹기 전에
화장실, 맞아. 손 세정제 냄새 진한 거 너무 싫어.
너무 이게 딱 하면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여기였어요?
여기 우리 왔던 데요.
아, 진짜요?
시골에 계시는 시이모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이거는 나물인데 제가 이름을 정확히 기억을 못하겠거든요. 쪄가지고 밥에다가 된장이랑 싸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손이 너무 작아서 장갑이 커요.
음, 죽순?
와, 고기와 다르다.
<laughs>
리액션이. <laughs> 고기는 우와 우와 막 고기는
아, 내가 지금 피곤해서 그래, 사실.
그런 거죠?
거렁거렁. 아니, 나 죽순이라고 했는데 왜 버섯이 들어있지 했지? 간장 넣었어요?
살짝 그거 밥 비벼 먹는 그 간장을 살짝 넣었어.
어, 이거?
아니?
그 색깔이, 밥 색깔이 약간 간장 색깔이 나네, 했지?
아, 그리고 그거 육수를 넣어서 그래요.
음,
다시마 육수. 건강한 맛인데?
음. 근데 생각보다 간이 되게 심심하네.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거 양념간장이 필요해요.
음. 나 더덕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음, 매우 건강한 맛이군.
싫어요?
음,
이런 거 먹어야지 돼, 미스터 고. 우리 이제 꼭 고기 줄여야 돼.
음.
<laughs> 아니, 와. 있어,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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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아, 잠시만. 왜 이걸 바로 쓰시려고 그러지 말고요.
<laughs> 그럼 이걸로 안 해.
아, 잠깐 나 준비 좀 하고요. 아, 왜 그래요?
아, 이거 빨리 하고 빨리 하게 낫지.
아, 잠깐만, 이걸 너무 뾰족해.
아니, 싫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나 눈 감고 있을 테니까 그때 드려.
알았어, 알았어.
아, 침 다 튀기잖아.
빨리 해. 이러고. 내 고개 들어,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들대지 마.
고개 이렇게 코를 들어, 코를 들어.
잠깐만.
자, 내가 가려줄게.
응.
왜 안 들어가, 이거?
코딱지, 씨. 코딱지 있다고!
<laughs> 야.
아, 뭐야! 아, 쓰셔는 걸 또 써!
알았어, 이쪽 그대로. 아니, 여기 코딱지 왜 안 들어간다고.
아, 코딱지 있다고! 코딱지!
여기 반대쪽.
전이랑 좀 다른데? 전엔 티 바로 떴잖아요.
그러네, 안 나오네?
응.
이제 안 나오나?
그런가 봐. 15분 있다 한번 보자요.
응.